보증합니다. 논산은 기후
이후 논산은 새로 국방 군수산업의 메카. 또한 시장님은 농산물의 하는 데에도 큰 힘을 쏟고 계십니다. 지난 세계로 알리고 농업인들에게는 새로운 미칠 논산 세계딸기 산업 엑스포가 광석 마을 학교 학생들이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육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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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참석하셨습니다. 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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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외에도 많은 귀한 피피티 화면을 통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입니다. 다. 입니다. 참석하셨습니다. 입니다. 신미숙 면장님 소개해 드립니다.
우리 논산시는 항상 주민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과 건의사항을 세밀히 검토하여 주민들이 행복하고 잘 사는 다양한 시책을 펼치기 위하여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민선 팔 기 논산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백성현 시장님 취임과 함께 논산을 새롭게 시민을 행복하게라는 핵심 비전을 설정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들이 그냥 얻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전국의 많은 지자체가 인구 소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매년 한 개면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인구가 줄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최첨단 과학기술이 한데 모이는 국방 군수산업은 안정적 정부 수요를 바탕으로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복합적 경제활동을 촉진하는 등 미래 산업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애쓰고 계신 백성현 논산시장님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시장님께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첫 취임 이래 논산시의 많은 변화와 성과를 이루어내셨습니다. 오늘의 이 자리는 그런 성과를 돌아보고 앞으로 더 나은 광석면을 만들기 위하여 소중한 의견을 나누는 자리입니다. 더 나은 광석면을 만들기, 만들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참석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 회장님 목소리가 아주 그냥 쩡쩡하시네요. 예. 그리고 어, 오늘 이 자리가 예, 시곡의 운명동 중에서 지금 순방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 예, 예, 강석이 앞으로 잘 살 수 있도록 예, 우리 여기 주민들이 하나하나가 예, 소견을 내어주시면 우리 의회에서도 같이 예, 고민하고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에, 광석면 이장단장 최진상입니다. 우리 백성현 시장님 에, 광석 고향을 방문해 주셔서 고맙다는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기초거점 공사가 지금 마무리 지금 상태거든요. 그 시설비하고 어, 인테리어비가 한 사억 오천 정도가 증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우리 마을학교 여기 건물에 에, 마을학교 학생들이 한 팔십 명이 돼요. 그 준공이 좀 하루빨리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정부한테 돈도 달라고 손을 벌릴 수는 없을 것이고, 우리 시비로 추가해서 결국 건축비라는 거 상승분에 대해서는 아마 보완을 해야 될 그런 차원이죠. 우리 김영정 과장님, 그렇죠. 예, 어쨌든 뭐 건물을 짓다가 그냥 세워놓을 수는 없는 거니까요. 음, 그 예산을 더 확보해서 어, 지원해서 빠른 시일 내에 완공할 수. 원래 이십오 년도 지금 어, 어, 하반기까지는 완공하는 걸로 돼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준공하려고 했었는데 자재비하고 인건비가 상승되다 보니까 지금 그 인테리어 마무리 공사를 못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예.
저희가 일회 추경에 예산 확보해가지고 팔월 말경 저희가 사업 완료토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팔월 말경 가능할 수 있도록.
네네. 이 단계 사업 배후마을 사-, 공모사업도 선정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어, 실사구시요. 그래서 건물만 줘놓고 무조건 건물 하나 줘 이렇게 하지 말고 꼭 필요한 부분이 뭔가를 찾아서 하게 하자. 그래서 돈 낭비하지 않고 꼭 필요한 사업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에, 그 생각에 일치를 가져오게 하는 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제가 보니까 건물은 줘놨는데 용도가 거의 비슷해. 똑같아.
그렇게 해가지고는 낭비다. 아, 그러니까 아, 건물이 아닌 다른 각도에서 우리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든가 뭐 다른 부분들도 무엇이 있는가를 한번 같이 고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자. 예. 시간이 아직 있으니까요. 예.
저희는 항월일구 그 수건 사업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저희 동네 앞길이 여기 뭐 항월리 오십삼 다시 삼인가 이 도로변이 거북등처럼 다 갈라져 가지고 이게 어르신들이 그 유모차를 끌고 간 구멍이 유모차가 베낄 정도로 구멍이 뚫어있는 데가 많아요. 이제 그거를 올해 그 면장님하고 그 포장을 건의했는데 이참에 시장님이 오셨으니까 다시 한번 건의드리고, 두 번째는 노송천이 저희 이제 그 관할 그 내가 이장인데 비만 오면은 제가 거기서 날을 새요. 비만 많이 오면. 올해도 내가 두 시, 세 시, 저도 대장암 수술해서 몸도 안 좋은데 비만 오면 그 날을 새. 왜냐면 위험하다고 자꾸 티비에서 뭐 뭐야 그 홍수 통제 막 이걸 내리잖아요. 푸켓다리 푸켓다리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나 있는데 거기 준설이나 이것 좀 해주시면 뭐 힘이 닿는 데까지 해주시면 좀 상당히 그 우리가 생활하는데 좋게 생겼어요. 그러고 왜 그러냐면 그 홍수 통제를 해버리면 다리 건너면 이백 미터인데 통제를 막아버리면 십 킬로미터를 돌아오야 돼요. 그 마을 사람들이. 그 마을 다리가 그 이백 미터짜리거든요. 그런데 거기 통제를 해버리면 논산으로 돌아서 동네로 오야 돼.
그 다리가 물이 잠겨서 그런 거예요.
아니, 장기 그 준설에 위험땅 하니까.
그러니까 위험성이 있다고 판단해서 이제
그 제가 그 누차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면장님 고생 무지하게 많이 하셔요. 저한테 전화해서 이장님 별일 없지? 별일 없죠? 그런데 왜 면장님 그런 고생을 해야 돼? 그, 그 준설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홍수 통, 저, 그 조절 통제 그 시스템을 지금 갖추려고 하잖아요. 여기도 같이 포함될 수 있나요?
그 노선을 위치에 표시해 갖고 올라오면 저희가 예산을 재배정해서 여기서 직접 도시유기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아까 그 통제 조절 시스템은 우리 시 자체하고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일단 그저 우리 담당 과장이 오면, 음,
왜 그 준설은, 준설은, 준설도 한번 생각해 보셔가지고 한번 해주셔.
예, 예.
왜냐하면 하천 폭이 너무 좁아요. 하천 넓이에 비해. 그 물이 조금만 하면 홀딱 넘쳐버리지.
수질 문제는 지금 얘기할 수 있잖아.
예, 준설 부분은 그 주로 그 합류부에서 많이 퇴적이 됩니다. 보니까 논산천하고 노송천 합류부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부분은 국가하천 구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국가하천 유지관리가, 아, 유지관리비가 있습니다. 그걸로 해서 일단 물량을 저기 뭐야 적재된 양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서 유지관리 사업비로 활용해서 보기 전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 예, 그렇게 하시고 필요하면은 국가 하천이니까 건의해가지고 이거 사업이 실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요 앞에 사거리거든요. 예. 이 앞에가 사거리인데
저희 동네 신당 이 리에서 나오는 길이 사거리에서 한 십 미터 정도, 십오 미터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거기서 좌회전 나오려고 하면 끊어져는 있지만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나오시기에 굉장히 불편하고, 또 여기 앞에 승강장, 초원슈퍼 앞에 승강장이 있거든요. 그 부분에 버스가 와서 서면은 갈산 등에서 면사무소 방면으로 오는 차선을 막습니다. 일단 우회전 차선은 물론이고 직진 차선도 막아요. 그 정도로 이렇게 여기가 교통체계가 좀 어떻게 보면은 넓은데 좀 이상하게 버스 서고 버스 내리고 이렇게 하는 구간들이 이게 굉장히 안 좋아서 여기를 여러분 결과 이렇게 물어본 결과 회전교차를 조그만 회전교차를 만들음으로써 보건소하고 면사무소를 이용하는 면민들한테 버스를 타고 내리는데 안전한 귀가와 이렇게 통행이 될 수 있도록 예, 원형 교차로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도로구역 외지역이라 돼서 거기서 이제 지장물이라든가 토지라든가 이런 것을 보상을 우선 해야 되고요. 그래서 보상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협조를 해줘야 되고, 그거 안 판다고 그러면 사유권이 있기 때문에 또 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도로구역 변경을 통해서, 도로구역으로 변경을 통해서 우리가 사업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검토를 할 테니까, 아, 그렇게 좀 알고, 그 만약에 에, 저, 그 지장물이라든가 이런 데 하는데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 주셔야 사업이, 사업이 가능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 우리 도로과장 뭐 특별하게 여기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으세요?
예. 예, 농산물은 하나도 없습니다.
협의 보상이 가능하면 그 소유자하고 만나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가능하면 저희들이 그 도로관리 교통공단에다가 그 문서를 보내서 협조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회전교차로 문제는.
그렇죠. 내용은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네.
저 광석 윤리 일 위 그 마을 총무를 맡고 있는 윤혁수입니다. 제가 저 귀농한 지 한 칠 년 차 됐는데 이제 제가 딸기 농사를 짓고 있거든요. 근데 사 년 전서부터 그 마을에 이제 비만 오면 재해를 입어요. 근데 저뿐만이 아니고 한 여섯 농가가 그러는데 그게 면사무소도 얘기를 해봤고 뭐 농어촌공사에도 얘기를 해봤고 기술센터에도 얘기를 해봤고 근데 들려오는 답은 이건 법적으로 어떻게 할 수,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없다예요. 근데 간절하면 아까 시장님이 말씀하셨듯이 간절하면 안 되는 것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비가 왔을 때 그 침수 입는 그 피해를 보면 그 하루 정도를 못, 견-, 못 견뎌서 비가 많이 올 때 그래서 그 하루만 넘길 수 있는 간이 그 양수 시설을 좀 해서 그러니까 마을에서 내려오는 물 그리고 천 수위가 올라가면 그게 마을로 역류를 하게 돼 있어요, 물이. 그래서 그걸 마, 마을로 역류하는 거를 막고 고, 거기다가 양수기를 놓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그 하루만 물을 뿜어내도 여섯 농가가 침수 피해를 받질 않거든요. 진정성 있게 이 간절함을 딱 삼십 분만 들어주시면 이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는 이제 사월 소하천하고는 관계없는 거네요.
예.
그렇죠? 어, 지금 이제 현장에 같이 나가서 그 상황을 보고 지금 말씀드린 어떻게 여기서를 뭐 배수 펌프장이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배수 그 저 뭐야 저 펌프가 필요한 것인지 양수기가 필요한 건지, 예, 아니면 물구덩이를 만들어서 저수지가 필요한 것인지 조금 조그맣게라도 뭐 그것을 판단할 수 있도록 우리 전문가가 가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체크를 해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안
예, 현장 확인해보고 어떤 방안이 최선의 방안인지 한번 확인해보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 사월천 우리가 사월천 공사하고 있는데 거기 흐름하고도 연결이 안 되나요?
네, 거기하고는 예, 예.
거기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곳을 지금 말씀하신 거죠? 잘 알겠습니다. 한번 체크해 보세요. 어, 그렇게 준비를 해서 좀 도와줄 수 있도록 하고 어떤 진단을 통해서 도와줘야 되는가를 한번 현장을 확인을 해보시라. 어, 이렇게 하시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중리 이구 노인회 회장입니다. 우선 저 마을 노인들을 대표해서 우리 저 뭐 시장님한테 고맙다는 인사를 먼저 드리고요. 저는 큰 일들은 젊은 사람들이 다 하리라고 믿고 적은 일로 해서 우리 노인 양반들하고 밥 해먹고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노인 양반들이 불편해 하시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인애들이 밥을 해먹고 이 그릇을 치우다 보니까 설거지 거리가 굉장히 많대요. 그래서 식기세척기를 좀 해주셨으면 큰 일도 젊은 사람들 할 테니까 저는 적은 일만 가지고 말씀드려요. 좀 꼭 좀 해주십시오.
식기세척기 있으면 그냥 이렇게 그 우선 물에다 이렇게 헹구고 닦지 않고 그냥 바로 세, 세척기만 되면 깨끗하게 다 완성돼서 나옵니까?
아니 요즘, 요즘에는
손 안 대도? 어.
예, 뭐야 소독까지 된다 그러더라고요. 우리 노인 양반들 밥 해먹고 나서 맨날 저기 수저 젓가락 삶느라고 여러 사람이 먹다 보니까.
지금 이 식기세척기 다 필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종종 신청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예.
네, 저희가 지금 지원하는 대상 품목에는 없는데 어르신들의 요구가 식기세척기에 대한 요구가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검토하겠습니다, 시장님.
광석면 농촌 지도자 회장을 맡고 있는 강민입니다. 어, 백성현 시장님, 광석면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산동리에서 이사리 앞까지 자전거 도로를 만드셨는데 그 자전거 도로인지 하천 정비 사업인지 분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갈 길이 나오지를 않아요. 가로수가 없어야 그 자전거 도로가 됩니다. 근데 가운데 그 나무가 있기 때문에 자전거 도로는 될 수가 없어요. 계속 얘기해보면 자전거 도로라고 그렇게들 공사하시는 분도 얘기를 하는데 그거 예, 예, 예.
지금 광석들 말씀하시는 거죠? 광석.
그 산동리에서 이사리 앞까지 지금 공사는 준공이 얼마 안 있으면 떨어질 것 같은데 그것 좀 한번 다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아까 아까 그 이거 많이 이용 안 하시면 하지 말아야 돼요. 그거 해놓고 이용도 안 하고 그러면 그거 갈 때마다 가슴이 쓰립니다. 그거 다 세금인데. 그냥 뭐 하나 해달라고 하면서 해놓고 활용을 안 할 것 같으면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도 적어도 오륙십 명은 하루에 타고 다니셔야 그거 필요합니다. 왜? 돈이 한두 푼이 아니에요. 거기까지 하면 큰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우리 강용 회장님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 이 문제는 저희가 필요하면 교통량 조사도 해보고 하루에 자전거 타고 거기 지나가는 몇 분이나 되나 한번 제, 제가 와서 저거 누구 시켜가지고 한번 볼랍니다. 어, 그래서 필요성이 느낀다 그러면 하고 그렇지 않으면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은 저희 도에서 지금 공사한 사항인데요. 지금 가, 예, 예.
도에.
그건 지방도기 때문에 도에서 한 사항이고, 그 옆에 저기 배수 정비까지 같이 한 걸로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배수정비, 배수정비는 가능한데 그게 자전거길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전거 하려면 저 가로수 다 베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도로과장이 아르바이트를 세워서 하든지 언제 하는 날 정해가지고 거기 가서 몇 명이나 자전거 타고 다니나 한번 체크해보고, 아 이거 만들었다 그러면 돈을 들여서라도 만들고, 안 되면 안, 안 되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옆에 그 등이 그 공사하면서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게.
등 공사하면 그거 이제 공사한 뒤에 저기 저 가로등, 아 저기 저거 저 저 태양광 태양광 누가 가져갔나요?
예, 그, 아, 그 도로 옆에 그 등 세워, 예, 그거 세우는 거. 아, 모르겠습니다. 그거 지금.
그거 누가 훔쳐갔기도 하고.
그 사람은 캐다 다시 심어놨는데요.
자, 우리 면장님 그 몇 개나 했다고 해가지고 그거 보완해 주세요.
한 육십 퍼센트가
오강 일, 이 이장 이지연입니다. 저희 마을에는 어 저기 국가문화재인 노강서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농촌도 뭔가 테마가 있어야 된다는 그런 저기 실정에서 우리 광석의 그 국가문화재라는 그 좋은 자원이 있음에도 이 저기 관심이 없어서 그간 너무나 이렇게 낙후되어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보수공사도 완공이 됐고 그 주변에 필요 없는 거 이런 것도 다 저희가 된 상황에서 우리 시장님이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어 정말 문화재로서 관광지역으로서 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사업으로 조금 이끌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마이크 잡았습니다. 그 주변 정비는 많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그 이제 앞에 도로라든지 어 문화재 사업이다 보니까 조금 차후로 이렇게 밀리는 듯한, 그래서 관광 사업으로서 제대로 된 그 기능을 못하는 거, 우리 이 저기 광석권에서 문화재라고는 그 국가문화재로서 그 노강서원이 대단한 위상을 가지고 있음에도 그 연산이나 이런 저기 도남서원 같은 곳처럼 이렇게 크게 활용을 하지 않고 있다는 거, 이 안타까운 마음에서 지금 제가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예, 국가유산 팀장입니다.
그 노강서원의 경우는 종합정비계획이 현재 마련되어서 십 개년 계획으로 현재 진행 중이고요. 워낙에 사업 규모가 크기 때문에 노강서원 내부에 문화유산, 당해 문화유산의 보수 정비부터 시작해서 안에서부터 외곽으로 뻗쳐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지금 마을 주민들께서 원하시는 일부 추가적인 정비 사업의 내용들이 있어서 최근 저희가 그 학술 연구 용역을 통해서 그 부분에 대한 보완을, 보완책을 좀 마련을 했고, 다만 일단 워낙에 규모가 크고 다년도 사업이기 때문에 당해문화재 정비에 일단 우선을 하고요. 나머지 부분들도 점차로 저희가 예산 확보해서 함께 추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산을 따로 지금 뽑는 작업들은 추가를 해야 되는데요. 토지 보상과 일부 도로 부지 확장, 거기에 따른 주차장 조성까지 해서 별도의 사업비는 산정해서 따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검토해서 가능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그 답변을 해드리도록 합니다. 예.
저희 광석면에 우리 그 논산에서 추진하고 있는 국방산업에 관련된 주식회사 풍산 피엠에스라는 회사가 들어오기로 해서 전부 다 주민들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 지역에 있던 분이 방사청이나 금강유역 환경청에다가 자료를 요구해서 딴지를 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진하는 게 굉장히 난관이 봉착이 돼서 어려워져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시장님의 그 어떤 집념과 좌고우면하지 않는 그런 행정력으로서 꼭 풍산이 저희 천동내에 와서 소멸되는 이 인구 감소 문제하고 그리고 양질의 직, 직장이 생길 수 있도록 시장님께서 다시 한 번 더 강력하게 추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우선 그 이해를 해주셔서 감사 먼저 드리고요. 어, 그 문제는 사실은 진작 그 지금 착공이 들어갔어야 되거든요. 그 제가 얼마 전에 저 지난, 지지난주인가 도지사님을 만났습니다. 만나서 지사님, 이거 국가 안보 산업은 다른 산업에 우선해야 됩니다. 지사님이 도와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도와달라. 그렇게 요청해서 오케이 해가지고 지금 잘 일사천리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풍산이 지금 그 천동리로 들어오려고 하고 있고요. 그 세, 아시, 아시다시피 그런 상황이고 저희 금강유역 환경청과 협의 과정에서 그 금강유역 환경청이 저희 위치는 개활지이고 그리고 어, 어, 그 학교하고 주거시설이 너무 가까워서 위험해서 안 되겠다. 내일 그 도시건축 공동위원회가 개최가 되고요. 그리고 그 이달 말까지는 그 도시계획은 그 결정을 하고 그 다음 인허가, 건축 인허가하고 개발행위 허가 절차만 남아 있습니다. 그 절차를 신속히 진행하면 적어도 상반기 내에는 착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촌 그 모든 것을 세계화를 시키고 이렇게 에, 하시는 것이 틀이 큽니다. 또 군수산업 백만 평이라는 그 큰 양촌 또 뭐 여러 가지 그런 거 하시면서 잡음이 왜 없겠, 없겠었습니까? 그 어려움에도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광석 면민으로서 너무나 기쁘고 좋아요. 그리고 그 스마트팜 저기 양돈단지 또 풍산 지금도 말씀하셨지만 에, 광석 면민은 그 양돈단지 생길 때 그렇게 그 알지도 못하고 양돈단지를 만들어 놓고 고민거리를 했었는데 지금 스마트팜으로 싹 고치고 풍산을 금방 시장님도 말씀하셨지만 광석면에 그걸 위험하다면 갖다 놓겠습니까? 정말 그 하시는 스타일이 세계화를 부르질 수 있는 그런 큰 정치를 해주셔서 너무 광석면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고맙고요. 또 광석면은 신미숙 면장님을 비롯해서 팀장님들, 직원님들이 광석면민의 손발이 되어주려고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셔요. 그래 그 부흥에서 광석면민도 광석면사무소를 웃음의 꽃이 되는 성지를 만들려고 광석면민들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님 용기 백 배 하셔서 여기 오늘 마지막 초두순시를 하시는데 정말 그 방전된 배터리처럼 그냥 오늘 충전 완충하셔서 앞으로 정말 큰 일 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고, 우리 저기 여기 계신 광석 면민들 여러분 큰 박수와 저 충전되시라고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아까 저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 중에서 아마 천동지구 공공하수처리시설은 어 지금 이제 시작했으니까 그것은 이십팔 년도 완공 음, 목표니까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그걸 뭐 그대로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산동 재해지구 그거 말씀하시려고 그랬죠? 예, 그것도 지금 잘 진행하고 있고 올 구월에 국가 아, 이제 선정 그 사업으로 이제 될 수 있도록 지금 그렇게 지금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문제 없이 잘 선정이 될 거라고 이렇게 보시죠. 구월 달 정도 지금 결과가 나옵니다. 아까 홍성면 그 우리 저 황원 회장님 그 건의하신 내용 우리 안전총괄과장 왔죠?
예, 왔습니다.
예, 그 이야기 들었습니까?
예, 얘기 들었습니다.
아, 예, 예, 그 말씀을 해주세요.
예, 답변이 늦어서 죄송합니다. 지금 저희들이 여름에 집중 호우라든가 이렇게 왔을 때 하천의 범람으로 인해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정 수 이상이 되면 경보가 울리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게 그 밑에 그 흙이 많이 쌓인다든가 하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멀리 우회해야 되는 이런 불편함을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금강 홍수 통제소 이쪽 관련 시설에서 같이 관리하고 있는데 저희가 관련 기관과 적극 협조해서 그 불편함이 없도록 이렇게 조치토록 하겠습니다.
혹시 또 틀릴 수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만나셔서 한번 깊은 대화를 좀 하셔서.
무작정 와가지고 무슨 뭐 안전 펜스 이런 거 좀 하지 마시고, 그게 수위가 그 뭐 예를 들어 다리 교량 높이가 십오 미터인데 한 육 미터만 되면 한 사, 오 미터만 되면 물을 막아버려. 그, 그 하천을 저 내가 어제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제도 애들이 공사를 하길래 갔어요. 아, 니들 왜 이렇게 그 수위를 낮게 맞춰서 주민들 힘들게 하냐 했더니, 아, 이 새끼 뭔 얘기 이런 식으로 막 딴지 걸어. 내가 그 공사 못하게 하려고 했어요 어제.
네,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내 얘기는 뭐냐면 그걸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신민숙 면장님이 했던 그런 얘기 했어요. 이거 내가 관리할 테니까 그것도 오지 말라 하라고.
아, 그래서 되겠네. 하천이 뭐 몇 개만 이렇게 되면 가능한데 우리가 국가 하천이 네 개나 있고요. 그다음에 지방 하천이 일곱 개나 있고 또 우리 저 소하천, 일반 소하천이 백이십일 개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다 관리하려면 잘못 여기서 조금 했다가 저쪽에는 저, 저쪽에 가다 보면 여기다 수위가 높아져서 사람이 사고가 난다고 그러면 또 이게 문제가 생기니까 이게 아마 아, 그런 미리 예고를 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현재 계시니까 이장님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장님이니까 그 수위를 좀 같이 체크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홍수 자돌 조절 장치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부분들도 한번 감안을 해서 그래서 스스로 통제가 가능할 수 있도록 하고, 어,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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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도 좀 철저하게 잘 시켜서 그래서 안전함을 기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너무 혼내지 마세요.
그 준설을 좀 해주시면, 그 준설도 좀 해주시고. 아니, 준설도 좀 해주시고.
<laughs> 예, 예, 그렇게 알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한번 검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네.
제가 들으면서 이제 도에서 뭐 지방하천이나 아까 도에서 우리 그 아까 누구 과장님인가 도에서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제가 저한테 건의하면 제가 직접 도에서 할 수 있도록 협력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예, 우리 동생님, 신부장님
감사합니다.
뭐 지역구 의원으로서 어떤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과 그 백성현 또 시장님하고 하여튼 우리 또 같이 하여튼 그 행정하고 그 하여튼 우리 또 의회하고 어느 뜻이 맞습니다. 같이 하여튼 노력해서 광석면의 발전을 더욱 이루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신민숙 우리 면장님 잘 하시나요?
네. 너무 잘해요.
아니 근데 이제 앞으로 제가 지금 느끼는 것은 뭐냐면 면장님들은 다 여성으로 보내야 되겠어요.
네.
예, 그 남자 남자 면장 우리 면장님 나가신 분들 긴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우리 회장님.
자, 다 같이 광석면 화이팅!
자, 한 번 더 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육군 그러면 병장하시는 거예요. 자, 육군! 자, 육군 하면 병장하시는 겁니다. 자, 다시 육군! 백성현! 사랑을 굉장히 전투적으로 하시네요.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They want the credibility, convincingly unwilling to put in the f***ing hours it takes to get some power. Don't be f***ing sour, take a cold shower, screaming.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BS.